인생은 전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그날도 은지는 저녁 8시가 조금 넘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현진아, 나 오늘 그냥 아무 데라도 가고 싶어. 나랑 좀 있어줄래? 핸드폰을 귀에 댄 순간부터 그녀의 공기가 묘하게 차가웠고 말끝이 자꾸 짧아져서 숨을 고르기 힘들었거든요. 이혼한 지 3년이 됐지만 은지는 여전히 밤마다 무언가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허공에 감정을 걸쳐두고 있었고, 그날은 하필이면 나와 현우의 결혼기념일이라 나갈 수 없다는 말이 목까지 차올랐는데 그게 또 너무 야박하게 느껴질까봐 괜히 미안해졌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조금만 있다가 나갈게라고 말하고 외투를 챙겼고, 은지는 카페 유리문이 닫힐 때까지 내 손을 꽉 잡은 채 웃었죠. 현우 오빠는 어때? 요즘도 그렇게 다정해? 그 말이 문제였습니다. 그녀는 남 얘기하듯 묻는 게 아니라 내 일상을 엿보는 사람처럼 물었어요. 응, 뭐, 나름 잘 지내. 대답은 했지만 그 순간부터 불편한 기분이 목덜미를 타고 내려왔고 말끝마다 현우를 붙이는 은지의 말투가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현우 오빠는 진짜 좋은 남편이야. 나 그런 사람 본 적 없거든. 너 진짜 부럽다. 말은 칭찬이었지만 시선은 내 손목을 지나 팔뚝 그리고 목선을 따라 오래 머물렀고 그 눈빛은 분명 외로움만은 아니었던 것처럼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은지와의 점심은 늘 셋이었고 그 셋이라는 균형이 깨지지 않는 한 아무 일도 없을 거라 믿었습니다. 카페에 앉아 나란히 음식을 고르던 순간들, 서로의 취향을 얘기하고 서로를 소개하는 말들이 반복되며 어느샌가 셋은 익숙한 패턴을 형성했거든요. 현우는 원래 말수가 적은 편이지만 은지 앞에서는 묘하게 리듬을 조절했고 은지는 현우의 그런 호흡에 자연스럽게 끼어들며 대화의 온도를 높였어요. 오빠, 요즘 회사 일은 어때? 너네 부장님은 아직도 그 버릇 못 고쳤다며. 그 얘기 기억하고 있었네? 둘의 대화에 내가 낄 틈은 점점 줄어들었고 난 괜히 냅킨을 접거나 커피잔에 손자국을 문지르며 허공에 손을 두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은지는 내게 말했어요. 현진아, 오늘은 너 말고 너 남편이랑만 얘기하고 싶다. 그 말이 농담처럼 들리지 않았고 무엇보다 현우는 단 한 번의 망설임도 없이 그래, 뭐 잠깐 밥 한 끼는 괜찮지라고 대답했지요. 그날 저녁 나는 셋 중 유일하게 혼자였고 둘은 처음으로 나 없이 마주 앉은 채 식사를 마쳤을 겁니다. 휴대폰 화면을 보다 말고 손가락이 잠시 멈춘 건 문장의 내용 때문이 아니라 말투에 섞인 느낌 때문이었습니다. 은지가 보낸 메시지에는 단어보다 이모티콘이 먼저 눈에 들어왔고 흐흐 같은 건 평소 은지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오빠는 요즘 잘 지내?
짧은 그 문장을 읽는데 오래 걸렸고 나는 스크롤을 위로 밀어 이전 대화까지 다 확인해 봤어요. 이전엔 늘 현진이는 잘 있어였는데 어느샌가 주어가 바뀌어 있었고 문장의 온도도 타이밍도 달라져 있었지요. 괜히 한 번 더 읽어보려고 문장을 길게 눌렀다가 복사 버튼을 누를 뻔해 손을 떼었고 그 순간 내 손가락이 유난히 식은 듯 차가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슨 일 있어? 현우에게 물어봤지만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니, 별거 없어. 그냥 은지가 요즘 심심한가 보더라라고 말했어요. 그 말이 더 이상했습니다. 은지라는 이름을 부를 때마다 현우의 목소리가 낮아지고 눈이 피하는 방향이 일정했거든요. 나는 메시지를 삭제하지 않고 고이 남겨뒀고 그날 이후부터는 은지의 말투 하나, 이모티콘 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 내 착각일 수도 있었겠지만 여자의 직감이란 건 대체로 처음 틀리고 끝에 맞는 법이니까요. 그 문장은 분명 은지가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가 아니라 이미 그에게 직접 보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은 비가 왔고 은지와 카페에 마주 앉았을 땐 커피 향보다 그녀의 눈빛이 더 강하게 밀려왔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마시던 그녀는 갑자기 컵을 내려놓고 나를 똑바로 바라봤거든요. 현진아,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돼. 말투는 조심스러웠지만 눈빛은 단단했고 나는 무심결에 뭔데? 하고 받아쳤다가 그녀의 입술에서 튀어나온 말에 식은땀부터 났습니다. 잠깐 내 남편 좀 빌려줘. 밥만 먹을 거야. 나 그냥 너무 외롭다. 처음엔 웃었죠. 말도 안 되는 농담이라고 생각했고 은지답지 않게 유치한 장난이라는 생각에 무슨 소리야 하며 웃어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고 심지어 진짜야. 그냥 밥만. 너한텐 현우지만 나에겐 요즘 유일하게 말통하는 사람이야 라고 덧붙였지요. 그게 말이 되냐고. 나는 어이없다는 듯 물었지만 그 말이 되묻는 말처럼 작게 울려 퍼졌고 그 순간 옆에서 듣고 있던 현우가 입술을 꾹 다물고 있다가 나지막하게 말했어요. 은지 말대로 그냥 밥 한 끼는 괜찮을 수도 있지. 눈을 돌렸는데 그 눈빛에는 아무 감정도 없었고 그래서 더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괜찮다는 말은 상황에 따라 무서운 말이더라고요. 특히 그 말이 그렇게 쉽게 나올 땐 더더욱요. 나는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었지만 그 말 한마디가 오래도록 속을 뚫고 맴돌았습니다. 잠깐만 빌려줘. 그 말이 그날 이후 얼마나 많은 걸 빼앗아 갈 줄은 그땐 몰랐습니다. 현우는 늘 그렇듯 무난하고 착한 선택을 하는 사람입니다. 은지가 그런 얘기를 꺼낸 그날 밤, 내가 조심스레 그 말 좀 이상하지 않아? 라고 말했을 때도 그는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곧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 하나 살릴 수도 있는 일이잖아. 그 애 요즘 좀 위험해 보여. 나라도 그냥 밥 한 끼 정도는. 그 말에서 느껴지는 건 온기보다 거리감이었고 그 애라는 표현이 묘하게 선을 지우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근데 굳이 내가 나서야 돼라고 묻고 싶었지만 이미 말은 목구멍에서 식어버린 채 삼켜졌고 나는 괜히 컵을 씻고 다시 놓고 또다시 닦는 식의 쓸모없는 동작들을 반복하며 그 말을 내 안에 눌러뒀습니다. 말도 안 되는 부탁이라는 확신은 있었지만 동시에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건 아닐까 하는 모호한 죄책감도 함께 올라왔습니다. 그냥 밥이잖아. 밥 한 끼 갖고 우리가 이럴 필요는 없지 않아? 현우는 나를 다독이는 톤으로 말했지만 그 우리라는 단어에 내가 포함되어 있는지도 확신이 안 섰고 그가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건 은지였는지 아니면 이 상황을 대충 수습하려는 자기 자신이었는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건 동의가 아니라 말문이 막혔다는 의미에 가까웠고 그날 밤 내 침대 머리맡에는 오래된 결혼 반지가 유난히 낯설게 보였습니다. 말 한마디 안 했을 뿐인데 그렇게 한참 동안 마음이 떠나 있었다는 걸 알게 된 밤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현우는 이상할 만큼 자주 휴대폰을 들여다봤습니다. 대화창을 열었다가 닫고 뭔가를 쓰는 듯 하다가 지우고 다시 열기를 반복하는 모습이 며칠 사이 익숙해졌고요. 내가 다가가면 조용히 화면을 꺼버렸는데 그건 숨김이라기보다 보여줄 필요 없는 거리감처럼 느껴졌습니다. 은지가 요즘 좀 불안정해. 말동무가 돼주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니잖아? 그는 늘 그 말로 마무리 지었고 나는 마치 남의 말을 해석하듯 그 문장을 곱씹는 습관이 생겼어요. 말동무라는 단어가 왜 이렇게 무겁고 비릿하게 들리는지 스스로도 설명할 수 없었거든요. 현우의 외출이 잦아졌고 옷을 고를 때마다 향수를 뿌리는 손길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주말 점심이면 셋이 만나던 자리가 이제는 현우와 은지 단둘이의 저녁으로 바뀌었고 그걸 나도 어느 순간 아무 말 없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이 가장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말리지 않은 게 죄일까, 말할 수 없었던 내가 바보일까, 아니면 처음부터 이 모든 흐름을 묵인했던 건 나였을까. 은지에게 화가 나야 했고 현우를 의심해야 했지만 정작 나는 나 자신을 탓하기 바빴던 것 같습니다. 침묵은 동의가 아니라 무력함인데 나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나의 자리를 은지가 조용히 아주 자연스럽게 파고들고 있다는 걸 이제야 느끼게 된 겁니다. 그날은 우연이었고 그래서 더 잔인했습니다. 약속이 갑자기 취소되어 동네 카페에 혼자 들렀는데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뒷모습 하나가 익숙했어요. 검은 셔츠깃을 세운 현우, 그리고 그의 왼편에 앉은 여자의 손등.
그 손가락 끝에 은지의 반지가 있었고 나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둘은 마주보지 않고 나란히 앉아 있었고 말없이 같은 방향을 보며 커피를 마시는 중이었거든요. 그 장면이 이상할 만큼 편안해 보였고 오히려 내가 저 틈에 껴도 될까 싶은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문을 열자 카페 안의 공기가 갑자기 두꺼워졌고 은지가 고개를 돌리며 익숙하게 웃었습니다. 어머, 여기서 보네. 우리 잠깐 커피 마시고 있었어. 현우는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아니, 못 열었죠. 나와 눈이 마주친 순간 그는 고개를 숙였고 커피잔에 시선을 박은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앉을래? 은지는 자리를 치우며 너무 자연스럽게 물었고 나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지만 사실은 숨이 막혀 있었어요. 뒤돌아 나오는 발끝이 무겁게 느껴졌고 문을 나서자마자 손이 떨렸습니다. 그 장면은 말보다 침묵이 많았고 나는 그 침묵 속에서 둘의 공통 언어가 이미 생겼다는 사실을 눈치챘습니다. 나만 없었다는 것보다 나 없이도 충분했다는 게 더 참기 힘든 순간이었습니다. 세탁기에 갓 넣은 셔츠를 꺼내려다 손끝에 남은 냄새가 낯설었습니다. 현우가 평소 쓰던 담백한 향이 아니었고 더 달고 묘하게 끈적한 느낌의 잔향이 셔츠에 박혀 있었거든요. 나는 무심한 척 다시 셔츠를 펼쳐 코를 가까이 대봤고 그 순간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이라는 걸 직감했어요. 멀리 있는 기억이 아니라 아주 가까운 누군가의 체취처럼 느껴졌고 그 이름을 떠올리는 데는 단 세 번의 숨이 필요했습니다. 은지. 그녀가 예전부터 뿌리던 향수병 디자인이 투명했고 브랜드 로고보다 그 냄새 자체로 먼저 기억되던 향. 내 옷장 어디에도 없었던 그 향이 지금 내 남편의 셔츠에서 흐르고 있었습니다. 나는 셔츠를 두 손으로 들고 천천히 얼굴을 묻었습니다. 한 번 더 맡고 다시 확신을 얻고 마지막에는 냄새가 아닌 촉감까지 탐색하는 내 모습이 낯설었어요. 천이 닿는 뺨이 서늘했고 뺨 아래로 몸이 식어갔고 셔츠 너머로 누군가의 손이 스친 것 같은 착각까지 들었습니다. 현우는 이 향수를 싫어했는데 소리 없이 중얼인 말은 공중에서 바로 증발했고 남은 건 식은 땀과 등골로 번지는 오한뿐이었어요. 그 셔츠는 방금 빨아야 할 옷이 아니라 내가 당장 벗기고 싶은 누군가의 기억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부터 나는 현우의 냄새를 맡는 게 무서워졌습니다. 전화 버튼을 누르는 손가락이 묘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이유 없는 떨림이 아니라 이미 마음속에서는 그 전화가 나를 무너뜨릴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안 하면 더 무너질 것 같아서 결국 통화 연결음을 들으며 두 눈을 감았어요. 은지야, 나야.
내 목소리는 생각보다 평온했고 감정은 최대한 누른 채 말했습니다. 우리 이제 그만하자. 돌아가자. 다들 조금 선을 넘은 것 같아. 그 말엔 애원도 명령도 없었고 단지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 싶다는 마음 하나만 담겼어요. 하지만 은지의 대답은 너무도 또렷하고 망설임 없이 돌아왔습니다. 현진아, 미안. 근데 이미 늦었어. 그녀는 웃고 있었고 그 웃음은 그저 무서운 담담함이었습니다. 난 거기까지 다녀왔거든. 내 옆에 있는 사람 내가 한번 안아봤어. 그리고 나쁘지 않았어. 숨이 가빠졌고 귀가 울렸으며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가 멀게 들리다가 갑자기 또렷해졌습니다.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고 순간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이게 그냥 꿈처럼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환각에 기대고 싶어졌어요. 하지만 현실은 또렷했고 전화기에서 울리는 마지막 한마디가 마침표처럼 꽂혔습니다. 나는 이제 내 남편한테 미안한 게 없거든. 너랑은 좀 달라. 그날 밤 나는 말이 아니라 침묵의 끝에서 울었습니다. 현우는 그날따라 유난히 술 냄새가 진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며 신발을 벗지도 않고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고 나는 말없이 물 한 잔을 내밀었죠. 그의 눈은 불었지만 흐리지 않았고 입술은 말라 있었지만 그 안에 묻혀있던 말은 아주 또렷하게 튀어나왔어요. 처음엔 아니었어. 진짜야. 근데 내 친구가 너무 외롭다니까. 나도 잠깐 흔들렸어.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나는 무슨 말을 먼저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화부터 내야 하는 건지 아니면 방금 들은 말을 되묻는 게 먼저인지 아니면 그냥 조용히 등을 돌려야 했는지. 결국 나도 모르게 입에서 나온 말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게 다야. 그 말은 울지 않고도 충분히 날카로웠고 침착한 듯 들렸지만 사실은 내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현우는 그 물음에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하지 않았습니다. 잠깐 고개를 끄덕이는 듯 하더니 입을 열긴 했지만 말끝이 흐렸고 결국은 그냥 미안해 라고 중얼이듯 말하더군요. 그 미안해는 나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처럼 들렸고 그게 더 가슴 아팠습니다. 나는 지금 남편의 죄를 추궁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존재의 위치를 묻고 있었던 거니까요. 현우가 화장실에 간 사이 나는 테이블 위에 엎어져 있던 그의 휴대폰을 무심코 손에 들었습니다. 비밀번호가 잠겨 있지 않았고 카메라 앨범이 그대로 열려 있었죠. 평소 같았으면 절대 그런 짓을 하지 않았을 텐데 그날은 핑계도 이유도 필요하지 않았어요. 손가락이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았고 앨범 속 사진들이 빠르게 지나가다 어느 하나에서 멈췄습니다. 동문회라고 써진 사진, 날짜는 4년 전. 사진 속 현우는 은지의 바로 옆에 앉아 있었고 두 사람의 어깨는 자연스럽게 맞닿아 있었어요. 누가 봐도 가까운 사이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거리였고 둘만 밝게 웃고 있는 게 더 눈에 띄었지요. 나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아니, 그 시간엔 아마도 현우와 연애를 시작하기 전이었을 겁니다. 그들이 나보다 먼저 익숙했고, 먼저 웃었고, 먼저 자리를 만들어 놓았다는 사실을 사진 한 장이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다야? 라고 물었던 내 질문이 이제는 어리석게 느껴졌어요. 아마도 그 다는 아주 오래전부터 차곡차곡 쌓여왔던 것 같았거든요. 나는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게 아니라 애초에 올라서 있던 자리가 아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은지에게 전화를 건 건 5번째였습니다. 처음엔 신호만 갔고 두 번째는 바로 꺼져 있었고 세 번째부터는 아예 없는 번호처럼 느껴졌어요. 카톡 프로필은 며칠 전 올린 사진에서 바뀌지 않았고 대화창엔 회색 말풍선만 계속 줄지어 있었죠. 읽씹이 아닌 미확인 상태라는 게 이상하게 더 불안했습니다. SNS도 비공개로 전환됐고 친구들과 공유하던 단체방에서도 그녀는 조용히 나가버렸더군요. 나는 마치 어떤 유령을 뒤쫓는 사람처럼 휴대폰을 붙들고 은지의 흔적들을 하나하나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흔적이 갑자기 딱 끊겨버렸다는 사실이 너무 현실적으로 무서웠습니다. 은지랑 연락돼 현우에게 물었을 때 그는 의외로 차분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요즘 그 애 좀 이상하긴 했어. 내가 뭐라고 해도 자꾸 자기 맘대로 하고 그만하자 그랬는데 듣질 않더라고. 그 말은 사라진 은지를 걱정하는 사람의 말이 아니었고 그저 귀찮음을 털어내는 식의 해명이었습니다. 나는 그 말 끝에 실려있는 정서를 정확히 알아차릴 수 있었어요. 현우는 이미 그 관계를 끝낸 사람이었고 나는 지금에서야 그 사실을 전해 듣는 마지막 사람이 된 거였죠. 사라진 건 은지뿐이 아니었습니다. 나도 우리의 감정도 어딘가에서 조용히 자취를 감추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은 하필 비가 오다 말다를 반복하던 흐린 오후였습니다. 은지의 아파트 앞에 도착했을 땐 우산도 접지 않은 채 서 있었고 발끝이 축축해진 것도 인지하지 못할 만큼 마음이 앞서 있었어요. 계단을 한 발씩 오르며 손에는 휴대폰이 들려 있었고 발신 실패로 가득한 통화 목록을 보는 데에만도 몇 분이 걸렸거든요. 은지가 살던 402호 문 앞에서 나는 멈췄습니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도어락에는 테이프가 붙어 있었는데 이사 예정이라는 문구가 낙서처럼 적혀 있었죠. 그 순간 나는 고개를 돌려 우편함 쪽을 봤고 아주 오래 열지 않은 듯한 투박한 철문 속에 흰 봉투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누군가 접어넣은 흔적도 없이 깔끔하게 꽂혀 있었고 무엇보다 봉투 앞면에는 아무런 수신인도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걸 꺼냈고 봉투를 열었으며 그 안에 종이를 천천히 펼쳤습니다. 손글씨는 은지의 것이 맞았습니다. 선이 뚜렷했고 모난데 없이 곱게 눌러쓴 필체는 오히려 더 잔인하게 느껴졌습니다. 첫 문장은 이랬어요. 이 편지를 내가 보게 될 줄은 몰랐어. 근데 만약 내가 이걸 본다면 그건 결국 우리가 끝났다는 뜻이겠지. 그 말에서부터 나는 이미 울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너랑 다투고 나간 그 사람을 내가 데려왔어. 비 맞은 셔츠가 젖어 있었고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라 있었어. 술에 취해 있었지만 내 이름을 정확히 불렀고 날 안아줬어. 그 순간 나는 생각했어. 이건 도둑질이 아니라 오래 미뤄온 약속 같다고. 문장이 이어질수록 손이 떨려서 종이가 접힐 뻔했고 나는 계단에 주저앉아 그대로 읽어 내려갔습니다. 입술이 내 귀에 닿을 때마다 내가 얼마나 부러웠는지 몰라. 항상 너랑 있을 땐 단정했던 사람인데 그날은 셔츠 단추가 한 손에 풀렸고 침대가 아닌 소파에서 나를 눕히고는 널 떠올렸다는 말을 했어. 나쁜 사람이야, 맞아. 하지만 나는 그 말이 싫지 않았고 오히려 안도했어. 내가 너랑 싸운 바로 그날 그 사람 품에 있었다는 사실 하나로 나는 마침내 내 자리를 빼앗았다고 믿게 됐어. 나는 이건 거짓말이야 라는 말조차 입 밖으로 내지 못했습니다. 믿고 싶지 않아도 은지의 필체는 진실을 감추지 못했고 현우의 무표정과 침묵은 이 편지를 증명해주고 있었거든요. 그 사람의 허리는 생각보다 단단했고 나는 그의 등줄기를 손으로 더듬으며 그가 너를 부르지 않기를 바랐어. 숨소리가 내 목선을 타고 흘렀고 나는 그 순간 너를 잊었어. 그리고 나서야 생각했지. 이건 내 남편이 아니라 우리 남편이구나. 그날 이후 나는 죄책감도 안 느꼈어. 왜냐면 내가 빌려줬잖아. 잠깐만, 밥만 먹는 거라며. 근데 그 사람은 밥 대신 나를 먹였어. 미안하지 않아. 오히려 고마워. 현진아, 너 아니었으면 이 일은 못했을 테니까. 숨이 멎는다는 게 어떤 감각인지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심장이 아니라 등허리부터 찬 기운이 올라와 목덜미를 잡는 느낌이었어요.
눈물은 이미 흐르고 있었고 나는 무릎을 꿇은 채 그 종이를 그대로 안고 주저앉았습니다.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조롱이었으니까요. 내가 허락한 것도 아니고 이해한 것도 아닌데 나는 어느 순간부터 그들의 사랑에 면죄부를 발급한 여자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현우는 그날 밤 집에 돌아왔고 셔츠를 벗으며 말했어요. 은지랑은 그만 연락하려고. 나는 고개를 들지 않았고 대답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면 그 말이 이제 와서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걸 누구보다 내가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의 몸은 이미 내 허락도 없이 누군가의 품에 다녀왔고 그걸 증명하는 건 그 여자의 손글씨였으니까요. 거실 테이블 위엔 불이 꺼진 조명 아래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은지의 필체로 눌러 쓴 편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한밤의 기록. 나는 그걸 조용히 현우 앞에 밀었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그의 손끝이 봉투에 닿자 순간적으로 멈칫하는 게 보였고 눈으로 읽기 전에 이미 그 내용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사람처럼 그는 침묵으로 답했어요. 나는 더 이상 설명을 듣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다만 확인하고 싶었죠. 지금 내 앞에 있는 남자가 그날 밤 거기 있었던 그 사람이 맞는지를. 이게 다야? 목소리는 낮았고 부드러웠지만 끝에 걸린 떨림은 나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현우는 고개를 숙인 채 아주 천천히 말했어요. 미안해. 난 내 친구가 그렇게 약한 사람인 줄만 알았어. 근데 말끝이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근데라는 접속사는 무언가를 이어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도망치는 문장의 전형이었지요. 나는 숨을 고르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날 사랑했어. 질문은 단순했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욕망이었는지 동정이었는지 외로움이었는지 아니면 진짜 사랑이었는지를 묻는 말이었으니까요. 현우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입을 열지 않았고 고개를 들지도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전부였어요. 사랑했다고 말하면 용서받지 못할 테고 사랑은 아니었다고 말하면 비겁해질 걸 알았겠죠. 그래서 그는 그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쪽을 택했고 나는 그 아무 말 없음 속에서 모든 답을 알아버렸습니다. 그 순간 나는 선택했습니다. 그를 용서하지 않기로, 그녀를 다시 부르지 않기로, 그리고 이 결혼을 더는 되돌리려 하지 않기로. 모든 사실이 드러난 후에도 우리는 이혼하지 않았습니다. 법적으로도 가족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우리는 부부로 남아 있었죠. 현우는 여느 때처럼 출근했고 퇴근하면 식탁에 앉았고 양치 후엔 거실 소파에 앉아 뉴스를 봤어요. 나 역시 아침이면 답을 짓고 설거지를 하고 그의 셔츠를 다렸고 다림질할 땐 습관처럼 넥타이를 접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행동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보지 않았습니다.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웃지 않았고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대화는 실용적인 단어로만 이루어졌고 웃음은 바람처럼 짧았으며 온기는 잊힌 지 오래였어요. 그날 이후 현우는 은지의 이름을 다시 꺼내지 않았고 나도 그를 추궁하지 않았습니다. 무너뜨릴 필요조차 없는 관계가 되었기 때문이겠지요. 그에게 더 이상 실망하지 않기 위해 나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게 되었고 그는 더 이상 나를 설득하지 않아도 된다는 편안함 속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이 없는 평화 속에 서로를 방치했고 그 상태가 오히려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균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따금 현우가 등을 돌린 채 누운 침대에서 느껴지는 미세한 체온은 예전의 따뜻함이 아니라 그냥 사람 하나가 같은 공간에 있다는 증거일 뿐이었어요. 그의 숨소리는 이제 나를 잠들게 하지 않았고 내 손끝은 그의 셔츠 단추 대신 내 목덜미의 긴장만을 풀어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부부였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이제 법적인 이름표일 뿐 더 이상 감정의 증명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이름표를 뜯어내지도 다시 붙이지도 못한 채 살아가고 있었어요.
잠깐이면 된다고, 밥만 먹는다고, 너의 말 그 말에 내가 고개를 끄덕였지. 그게 뭐였는지 이제는 너무 잘 알아. 입술이 닿았던 그날, 셔츠가 벗겨졌던 밤, 소파 위 남겨진 향기 이제 내 것이 아니야. 우리 남편이라 너는 그렇게 불렀지. 익숙한 그 셔츠엔 너의 향기가 묻어 모른 척하려 해도 등줄기 따라 식은 체온, 말을 하지 다 말하는 그 침묵. 사랑은 아니었대. 그게 더 아프더라. 차라리 사랑이었다면 덜 무너졌을 텐데. 숨소리가 닿았던 밤, 손끝이 기억하던 사람, 편지 속에 남겨진 죄, 그건 나였는지도 몰라. 우리 남편이라 너는 끝까지 불렀지. 나는 친구보다 더 나은 아내였을까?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같이 쓰였던 여자였던 걸까?